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잠시 쉬어도 됩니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우리 삶에서 가끔은 모든 것이 너무 많고 너무 빠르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 순간에 잠시 쉬어도 됩니다 라는 말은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여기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몇 가지를 적어봅니다. 세상은 항상 우리에게 더 빠르게, 더 많이 하라고 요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인생은 마라톤과 같아서 가끔은 숨을 고르고 주변을 둘러보며 지금 이 순간을 즐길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당신이 잠시 멈추고 쉬어가는 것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장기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 필요한 휴식을 취하는 지혜의 표현이에요. 잠시 쉬어도 됩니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친절한 reminder예요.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으며 때로는 쉬어가며 에너지를 충전할 필요가 있어요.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쉬어가는 시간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이는 창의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이 떠오르게 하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우리의 뇌는 비활성 상태일 때 종종 가장 창의적인 생각을 하게 돼요. 따라서 잠시 멈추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관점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잠시 쉬어가는 것은 우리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재평가하고 우리의 삶에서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출 수 있게 해줘요. 우리는 가족, 친구, 건강, 그리고 우리 자신의 행복과 같은 중요한 가치들을 상기시키며 그것들을 우선시하는 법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세요. 잠시 쉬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그렇게 하세요. 이는 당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고 당신의 복지를 우선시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당신의 마음과 몸이 당신에게 쉼을 요청할 때 그 신호를 경청하세요. 당신은 그것을 충분히 마땅히 받을 자격이 있으며 잠시 쉬어간 후에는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하는 일로만 결정되지 않아요. 당신 자체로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잠시 쉬어도 되며 그 쉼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거예요. 당신의 여정에 행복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잠시 쉬어도 됩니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어요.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